미국 실버뉴스는 라이프트리 씨비디 오일이 함께합니다. 엘에이 인근 팰리세이즈 산불로 총 일만 칠천 에이커가 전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팰리세이즈 산불은 구일 아침까지도 완전히 진화되지 않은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소방은 팰리세이즈 산불로 지역 내 건물 천 동 이상이 무너졌다고 밝혔습니다. 알타데나 지역에서 발생한 이튼 산불로 일만 에이커가 불에 탔고 구백칠십 도 이상이 전소됐고 여전히 영 퍼센트의 진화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국은 사상 최악의 대규모 산불이 발생해 최소 다섯 명이 사망하고 십오만 명에 달하는 이재민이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헐리우드 힐스 지역에서 발생한 선셋 산불로 발령된 주민들에 대한 강제 대피령은 오늘 아침 해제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대형 산불로 극심한 인적, 물적 피해가 확대되고 있는 캘리포니아주를 대규모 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연방 차원의 복구 지원을 명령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조치에 따라 피해가 집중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피해를 본 개인에게 연방 자금이 지원됩니다. 여기에는 임시 주거 비용과 주택 수리 보조금, 보험 미가입 재산 손실을 보상하기 위한 저금리 대출, 개인 사업주의 복구를 돕는 기타 프로그램이 포함될 수 있다는 게 백악관의 설명입니다. 제삼십구 대 미국 대통령을 지낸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국가장례식이 오늘 워싱턴 디씨의 국립대성당에서 엄수됐습니다. 장례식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은 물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을 비롯해 전현직 미국 대통령이 모두 참석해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이천육 년 타계한 포드 전 대통령은 아들 스티븐 포드가 대독한 추도사에서 카터와 나는 짧은 기간의 라이벌이었으나 이는 오랜 우정으로 이어졌다면서 재회를 기대한다. 우리는 서로 할 이야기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장례식에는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등도 자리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오바마 전 대통령 옆에 앉았으며 두 사람은 행사 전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오억 달러 규모로 우크라이나에 추가적인 군사 지원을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한다는 점에서 이번 지원은 사실상 바이든 행정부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마지막 무기 지원 조치로 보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사월 의회를 통과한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 예산 육백팔억 달러 가운데 미사용분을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전에 최대한 사용한다는 방침 아래 지원의 속도를 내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바이든 행정부의 대우크라이나 지원 기조를 이어갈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앞둔 경찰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경찰 특별수사단이 서울과 경기 남부 등 수도권 경찰청 소속 광역수사단과 형사기동대에 공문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문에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차 체포영장 집행에 대비해 준비해 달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지난 삼 일 일 차 집행 당시 경호처의 수적 열세였던 만큼 오백 명이 넘는 수도권 형사기동대원들 가운데 상당수가 동원될 걸로 보입니다. 경찰 고위직 인사는 경찰 기동대가 먼저 출동해 관저 진입 환경을 조성한 뒤 형사기동대 전문 인력들이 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받는 경호처 직원들을 직접 조치할 걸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공수처가 법원에서 다시 발부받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의 시한이 삼 주 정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수처의 영장 연장 사유에는 윤 대통령이 관저에서 나오지 않는 등 공수처의 체포 시도에 응하지 않고 경호처를 앞세워 집행을 방해한 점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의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 구체적인 영장 집행 일시와 방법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또 이 차 집행 시도 성공을 위해 공조수사본부를 이루고 있는 경찰과도 철저히 협의한다는 계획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오늘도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 불겠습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칠십삼 도, 밤 최저기온은 사십칠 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기온은 칠십이 도, 밤 최저기온은 삼십구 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기온 육십팔 도, 밤 최저기온 사십칠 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기온은 사십이 도, 밤 최저기온은 십구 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기온은 육십사 도, 밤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